뒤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골지 느낌으로 짱짱하게 스판 들어가 있는 목티입니다. 이 목티는요, 약간 언밸런스하게 이쪽은 이렇게 고무 밴딩 들어가서 셔링 들어가 있고요. 한쪽으로는 살짝 트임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의 긴팔에다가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 옷은 이렇게 티 자체만으로 하나만 입어도 되지만 어, 원래는 이렇게 세트로 나와 있는 옷입니다. 따로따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티 먼저 그냥 기본 저희 슬랙스 바지랑 입었을 때 느낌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바지랑 같이 세트로 입으면 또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티 자체는 지금 사사부터 육육까지 어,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넉넉하게 나온 옷은 아니기 때문에 사사부터 육육까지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이렇게 어, 같이 입으시면 되고, 이거 만약에 세트 느낌으로 위아래 입고 싶은데 위에가 너무 작다 하시는 분은 저희 이거 원단 똑같은 골지 느낌으로 기본 라운드 티 있어요. 이런 골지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 맞춰서 입으면은 또 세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어, 바지랑 세트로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어, 골지 느낌 너무나 좋고요. 아주 두껍지도 그렇다고 아주 얇지도 살짝은 톡톡, 톡톡하게 나온 피치 웜 정도의 두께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바지만으로 봤을 때는 바지는 칠십칠까지 가능한 사이즈, 위에 티로는 어, 사사부터 어, 육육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그레이입니다. 이렇게 그레이 색상, 지금 이게 위에가 목티지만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만 이 기본 티도 원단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 느낌으로 입으셔도 됩니다. 이게 그레이 색상입니다. 차콜입니다. 검정입니다. 검정 검정 안, 아니고요. 밑에 이렇게 차콜 검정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어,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의 컷은 이런 어, 기본 티 검정에다가 제가 세트는 아니지만 같은 원단으로 나와 있는 바지 착용했고요. 허리 고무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세트 검정입니다. 옆으로 셔링이 들어갔고 한쪽은 이렇게 트임이 들어갔고 셔링이 들어가서요. 여기가 살짝 레이어드 된 느낌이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위에는 딱 달라붙게 바지는 살짝 루즈 핏으로 입었을 때 정말 멋스럽고요. 티로만 봤을 때는 사사부터 육육까지, 바지만은 칠십까지 가능하십니다. 양쪽으로 주머니 있으면서 아주 두껍지도 간절기 때 그냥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으로 입기는 너무나 멋스러운 위아래 세트 상품이고요. 따로따로도 구입이 가능하십니다.